민수기 19장은 앞장 17장, 18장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적을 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났죠. 그래서 18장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17장에는 이제 모세와 아론 그 레위지파에 하나님이 권위를 딱 입혀주시고 너희들이 이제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책임져야 된다. 내가 이들에게 이런 권세와 권위를 주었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탁 책임져 주시는, 그 인정해 주시는 그런 대위임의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19장에는 바로 어떤 율례가 등장합니다. 이 19장의 내용은 레위기서에서 좀 함께 다뤘던 내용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본문 내용을 좀 우리가 언급하기보다는 19장 전장에 나와 있는 이 정결, 이 성결에 관한 규례를 조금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교리에 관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교리를 좀 공부한다 생각하면 아마 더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성경을, 특별히 구약 성경을 읽을 때 거룩이라는 단어, 정결, 성결이라는 이런 단어가 탁탁탁탁 눈에 들어오면 그 단어 앞에 우리는 왠지 좀 작아지는 모습입니다. 왠지 그 단어 앞에는 조금 부끄럽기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은 우리는 유교적인 이러한 문화 속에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 예의 범절이라는 것을 우리는 큰 어떤 덕목, 높은 가치로 여깁니다. 그래서 예의 범절에 어긋나면 진리도 옳고 그른 문제도 다 이렇게 파묻히는 것이죠. 아무리 그 사람이 옳은 이야기를 해도 진리를 이해도 예의에 어긋난다면 그가 전한 진리도 우리는 무시해버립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랄지라도. 그죠? 여러분, 제가 설교를 이렇게 하는데, 설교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껌을 짝짝 씹으면서, 이렇게 주머니에는 손을 넣고 껌 씹으면서 여기 슬리퍼 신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막 왔다리 갔다리 하면 금방지게 설교를 한다. 그가 참 놀라운 설교를 하더라도 여러분 그 자세 딱 보면 이거는 예의다, 예의가 아니다 싶으면 그가 전하는 내용도 우리는 싹 X 이렇게 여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가 하는 일, 그가 당한 상황, 그런 어떤 조건, 이런 모든 것이 관계없이 우리가 예의 범절이라는 차원에서 딱 해석해버리면 그 모든 것이 우리는 끝나버립니다. 그게 이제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이죠. 성경을 볼 때도 이런 좀 우리가 관점이 있기 때문에 거룩, 정결, 성결이라는 단어가 탁 오면 그런 관점을 우리 자신들 돌아보니까 우리가 낮추게 되는 것이죠. 낮추게 되고 그런 부분에서 우리의 자존감을 확 떨어뜨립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거기서 나는 아니다라고 이렇게 자기 부인을 거기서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실까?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나를 좀 더 긍휼히 여겨주지 않겠는가? 그렇게 하면 나는 하나님 앞에 좀 겸손한 자로 서지 않겠는가? 라는 차원에서 우리는 좀 신앙생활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결코 믿음이 아닙니다. 유교에 가르친 덕목은 예의입니다. 올바른 예의입니다. 그가 비록 나쁜 짓을 해도 차분하게 예의적으로 하면 나쁜 짓이 좀 약화돼요. 그가 아무리 옳은 일을 하더라도 우리 예의 범절에 어긋나 버리면 이 옳음이 묻혀버리는 이런 우리 구조 속에서 모든 것을 특별히 우리 민족은 그렇게 봅니다. 그런 관점에서 성경도 보고 교회 생활도 하다 보니까 때로는 너무나 비성경적이고 비신앙적인 요소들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의, 그게 나쁜 게 아닙니다. 좋습니다. 그죠? 우리가 일도 잘해야 되고 또 아주 옳은 태도, 좋은 태도, 예의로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예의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설 수 없다라는 것이죠. 즉, 거룩, 정결, 이런 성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예의적인 차원이나 어떤 그런 우리 민족성이나 유교적인 어떤 그런 역량들을 그 속에 대입시켜서 생각하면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뻔뻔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표현을 했는데 이게 무엇입니까? 뻔뻔하게 하다는 것은 예의 범절에 어긋나는 거예요. 그죠? 그러나 그걸 볼 수 있는 것은 우리 믿는 바 그 믿음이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뻔뻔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게 이것입니다. 거룩, 정결, 성결 이런 부분은 은혜의 차원이지 우리가 이루어야 할 숙명의 과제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물론 구약에서 말하는 정결과 성결은 어떤 사람의 어떤 노력, 사람의 어떤 행위를 근거합니다. 그죠? 즉 사람이 부정해졌을 때 어떤 어떤 방법으로 성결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어떤 사람의 노력에 근거를 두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거룩은 사람의 어떤 노력과 관계 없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습니다. 거룩의 3대 요소가 있죠. 첫 번째는 부정이고요. 그 다음에 정결이고요. 그 다음에 거룩입니다. 그래서 부정에서 정결은 우리의 행위로 가능합니다. 우리가 조금 더 의롭게 살고 뭔가 어떤 수단을 통해서 정결의 자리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실수하면 부정으로 또 떨어집니다. 부정한 시체를 만졌다든지 부정한 것을 만지면 사람이 부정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사를 드리면 정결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정결의 자리에서는 거룩은 무엇으로도 갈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룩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에게 오셔야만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부정에서 정결은 우리 행위에 근거를 둡니다. 그러나 거룩은 우리 행위에 근거를 두지 않습니다. 오늘 그 부분에 힌트를 주는 표현이 9절에 보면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해라고 말합니다. 앞절에 보면 백향목과 우슬채와 홍색실을 가져다가 암송아지를 사르는 불 가운데 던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암송아지를 태우는 그 재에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을 그 안에 넣어서 같이 태웁니다. 그래서 다 타고 남은 재 있잖아요. 이 재를 부정을 씻는 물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재를 물에 혼합해서 그래서 이 물을 뿌리고 그 물에 옷을 빨고 그 물로 씻는 자는 다 정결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백향목, 우슬초, 홍색실, 암송아지를 태운 재, 이게 어떤 과학적으로 특별한 어떤 능력을 발휘하는 물입니까? 여기에 어떤 신비로운 어떤 작용들이 일어납니까? 아닙니다. 이 물은 아무 효과나 어떤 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뭐 아무런 효과 있는 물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물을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물을 특별하게 여겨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앞에 있는 것을 이게 지금 강대상이거든요. 강대상. 이것을 성구라고 합니다. 여러분 앉은 자리 의자인데 이걸 성의라고 말합니다. 그죠?
우리 여기 있는 것들을, 그죠? 성구, 성기구라고 말합니다. 거룩한 물건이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여러분 여기 마이크 이게 이 강대상 이게 이 크리스탈인데 이게 뭐 특별한 어떤 뭐 신령한 재질로 만드는 건 아닙니다. 그냥 크리스탈이에요. 그냥 이거 망치로 치면 깨져요. 아무런 어떤 특별한 능력 없어요. 이거 만지면 뭐 찌리찌리 오는 거 없습니다. 그러나 왜 이걸 거룩하다 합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물, 아무 효과 없는 물이지만 백향목 태운들, 우슬초를 그게 태운들, 암송아지를 태운 죄를 그게 썩는들 그 물이 어떤 무슨 특별한 능력을 발휘하는 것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물을 사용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물을 특별하게 여겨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속사에 특별하게 사용하셨고 이 예수를 믿는 자들을 거룩하게 여겨주셨습니다. 그 예수를 믿으면 거룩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노력에 관계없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를 거룩하다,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다라고 이렇게 여겨주시는 것이 거룩이지, 내가 어떤 일정한 어떤 행위를 하거나 내가 어떤 특별한 어떤 작업을 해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은 우리의 상황과 형편 관계없이 거룩한 것입니다. 비록 내가 현행법을 지어서 감옥 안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거룩을 얻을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세상 사람들은, 불신자들은 이 논리를 모릅니다. 이해를 못합니다. 세상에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 하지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법이라는 것이죠. 정결은 우리 노력 이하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또한 일시적입니다. 또다시 부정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또 노력해서 또 정결해집니다. 그러다가 살다가 또 실수하면 또 부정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사를 통해서 정결해집니다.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거룩은 한 번에 해결되는 것입니다. 단번에, 그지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을 단번에 제물로 드려서 그 위에 매일 드리는 이러한 제사가 필요 없도록 완벽하게 만들어놨다는 것이죠. 즉 우리가 노력하고 또 부정해지면 또 노력하고 또 부정해지면 또 노력하는 이런 건 관계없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영원한 거룩의 단계로 올려놓았다는 것이죠. 이거는 형법과 민법과 상법과 현행법과 아무런 관계없는 하늘나라의 법의 판단에 무죄가 되도록 완벽하게 우리를 하나님이 거룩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것이 구약에는 부정을 씻는 물이고 신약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자는 그 보혈로 인해 의롭다 인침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당시 이 민수기가 기록된 당시의 성도들은, 구약의 백성들은 부정을 씻는 물로 정결의식을 행합니다. 부정한 자는 반드시 이 물로 씻고 정결함을 얻어야 합니다. 여기에 백향목도 들어가고요, 우슬초도 들어가고 홍색 실이 들어가고 암송아지 재가 여기에 혼합됩니다. 여기에 포함된 백향목, 우슬초, 홍색실, 암송아지 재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상징하는 특별한 것이죠. 백향목, 구약 성전에 쓰이는 나무입니다. 성전을 형상하는 것이죠. 우슬초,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홍색실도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암송아지, 암송아지. 인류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대표되는 것이죠. 이 네 가지를 상징해서 함께 혼합한 그 물을 부정을 씻는 물로 사용합니다. 그러나 오늘 신약에는 예수 그리스도, 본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우리가 거룩함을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1절 이하에 보면 정결하게 하는 물이 나옵니다. 정결하게 하는 물이 여러 차원에 나오는 것이죠. 이것은 곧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이것을 믿지 않고 예의범절 차원으로 자꾸 뭔가 이렇게 도덕적인 차원으로 이것을 보면 곤란해진다는 것이죠. 우리 스스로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은 의인입니까? 여러분은 죄인입니까? 물으면 100% 다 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러나 여러분, 우린 죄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우리는 뭐가 됐습니까? 의로운 자리에 가게 의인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걸 예전에 박영선 목사님은 의인된 죄인이라 이런 좀 중도적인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의인입니다. 하나님 볼 때 우리를 죄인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이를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 날마다 회개를 하지요. 날마다 회개를 하고 우리 하나님과 늘 이 구원의 반열에서 떨어질까 늘 조심하면서 겸손히 섭니다. 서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의 상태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흘려주신 보혈의 능력은 우리를 단번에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는 위대한 힘이 있는 그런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 믿기 때문에 내가 의인이라는 사실을 당당하게 고백합니다. 비록 내가 어제 저녁에는 무슨 짓을 하고 오늘 아침에는 내가 어떻게 하고 오늘 낮에는 내가 어떻게 거짓말하고 내가 사기를 치고 내가 어떻게 살인을 하고 어떤 악을 행하였다 할지라도 내가 그리스도 보혈을 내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가 구원을 얻고 그 믿음만이, 그 보혈만이 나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다, 정결하다라고 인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이 자신의 삶에 완벽하게 흠이 없이 살아야 하나님께서 볼 때 너 거룩하다 그렇게 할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여겨주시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예수를 마음속으로 구주로 영접한 자, 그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지나치게 우리가 예의적인 차원의 도덕적인 차원을 자꾸 성경 위에 갖다 대려고 하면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성소를 더럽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1절 한번 볼까요? 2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절에 보면요. 20절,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힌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힌, 즉 구약의 백성들이 부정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정결하게는 물로 씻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힌다라고 했거든요. 이것은 오늘 신약적인 의미로 사람이 자신의 거룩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기반 두지 아니하고 다른 어떤 것으로 거룩을 기하려고 하고 거룩을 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힌 것과 똑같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록 그 사람이 흠이 많고 그 사람이 좀 현행법으로 문제가 있어도 그가 심령이 예수를 확실히 믿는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거룩하다라고 여겨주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현행법은 그 사람을 체포하고 현행법은 그 사람을 죄인이라고 하더라도 십자가의 한편 강도가 당시에 얼마나 극렬한 죄악을 지어야 십자가에 못 달리겠습니까? 그는 당시 로마법에 의해서, 당시 유대법에 의해서 극렬한 죄를 지은 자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섰을 때 그가 주님이여 나를 기억해 달라고 할 때 주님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는다라고 한 것은 엄청난 선포입니다. 이 불신자들은 이것은 죽었다 깨어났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은혜를 그 사람들은 모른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그 은혜를 압니다. 무엇이 은혜인지.
우리에게 근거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구약 백성들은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힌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유다의 죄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입니다. 말라기서 2장 11절에 보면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중간에 보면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라고 말합니다. 유다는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즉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그 성결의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성결의 원리를, 성결의 그 은혜를 이들은 모욕했다는 것이죠. 에이, 그런 제물로 씻는다고 해서 사람이 깨끗해지나? 이렇게 여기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렇습니다. 제물로 씻는다고 해서 그 사람 죄가 씻겨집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겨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원칙 그게 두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깨끗하게 했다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먹지 못하는 고기를 몇 번 내려줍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하나님, 내가 언제 이런 걸 먹었으면 난 어릴 때부터 이런 걸 먹지 않았습니다 하고 할 때 하나님 뭐라 합니까? 너는 왜 내가 깨끗하다는 것은 네가 부정하다고 하느냐? 하나님이 깨끗하고 여겨주시면 깨끗해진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더럽다 하면 그건 더러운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합리적인 어떤 예의, 도덕적인 관념을 가지고 그걸 깨끗하다 여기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결을 욕되게 하는 것이죠. 저기에 성결을 욕되게 한다는 저것은 성소를 욕되게 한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저 성결이라는 단어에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 밑에 주석이 달려있는데 그게 성소라는 또 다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것은 곧 하나님 자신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한 사역 위에 다른 어떤 무언가를 자꾸 올려놓는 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지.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우리의 민족성이 있고요. 거기에 우리 문화가 들어있고 우리 예의가 들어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동양 사람보다 저 서양 사람들의 믿음이 더 합리적이고요. 더 믿음이 좋은 사람들 많습니다. 한국은 예수 믿는 사람은 많습니다. 숫자는 많아. 능력 있는 사람 별로 없는 거예요. 왜요? 자꾸 여기에 말씀에 자꾸 뭔가를 올린다는 것이 자꾸. 할례 받은 유대인들이 자꾸 믿음에 자꾸 할례를 더하는 것과 똑같은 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서 19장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19장의 내용은 정결하게 하는 제물이었다. 이걸 신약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룩하게 된다.
자, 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법칙 위에 다른 뭔가를 올리지 마라. 그것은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히는 것이며 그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예수의 은혜, 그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다른 것을 설 수 없습니다. 한 주간 나름대로 성실하게 부끄러움 없이 살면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습니까? 한 주간 내가 좀 부끄럽게 살았으면 하나님 앞에 주일 예배를 드릴 때 저 구석에 앉아서 나는 죄인이니까 중간에 앉을 자격도 없어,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한 주간 내가 당당히 살면 다 가운데 앉을 수 있는 자격을 내가 부여받습니까? 아니에요. 그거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런 마음이 들죠. 너무 자신의 삶에 실수가 많고 스스로 허물이 많으면 나는 예배 드릴 수 있는 자격이 없어. 내가 이렇게 해서 무슨 내가 교회 집사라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어떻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겠고, 이렇게 했는데 내가 어떻게 막 대표기도 할 수 있는, 옛날에 그랬어요. 막 주일날 대표기도 집사님 시키면 전화 옵니다. 막 한 주간 너무 부끄러워서 대표기도 못 한다는 것이죠. 본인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워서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아니에요. 오히려 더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하고 여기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보다 잘 살아서 매주 이렇게 설교합니까? 제가 여러분보다 행위가 깨끗해서 여기에 설교합니까? 아니요. 여러분보다 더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뻔뻔하게 나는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늘 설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아니에요. 저도 형편없이 삽니다. 그러나 제가 믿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내가 부끄러워하고 내가 실수하고 내가 숨을 만큼 나를 짓누르고 싶어도 그러나 나의 죄를 덮어주고 나를 세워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크기 때문에 내가 오늘 여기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그 은혜로, 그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 날마다 당당하게 서시는 우리 모두 다 되기를 바랍니다.